아, 여기 용가리 있다는데 얘들아. 체력이 지금 한 150만쯤 남았다 그러고요. 자, 오늘 한번 드래곤 이도류 먹기 2일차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가자 가자 가자. 어디야 어디야 어디야. 저기 저기 저기.
형 왜 킹피 해적단 안 만들어? 이제 해적단끼리 PVP 할 수 있게 된 게 같던데.
킹피 해적단끼리 PVP 할 수 있다고? 어, 진짜? 그래? 그거는 몰랐다잉? 잠깐만, 일단은 이것 좀 잡고 이거 테스트 한번 해봐야겠는데 얘들아. 만약에 해적단끼리 PVP 할 수 있으면은 동희 킹피 해적단도 한번 만들까? 아, 고민 좀 해볼게 일단. 잠깐만, 용가리 피 얼마나 남았지? 90만? 너무 멀어요 여러분들. 저 데미지 많이 깎아야 되는데 깎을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못 먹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랄까? 아, 먹으면 레전드. 먹으면 바로 그냥 드래곤 이도류. 그냥 비벼 비벼. 그냥 비벼. 막 비벼 막 비벼. 아, 제발 죽이지 마요 죽이지 마요. 너무 아파요. 못 먹을 것 같은데? 아, 제발. 아, 망게임. 먹었네? 안 나왔어. 일단 아쉬운 부분이고 다음을 노려본다. <laughs> 먹어도 안 뜸. <laughs> 오늘의 선플렉 이 정도면은 나쁘지 않았죠 여러분들. 선생님 시대가 놀토 시대인가요? <laughs> 왜요? 놀토 시대면 안 돼요? 응, 아재. <laughs> 글? <laughs> 뭘 딸피예요. 이번에는 차라리 꽃게 한번 나오면 좋겠다. 그리고 그냥 여기서 그 개도끼를 먹어가자 얘들아. 어, 나왔다. 아, 갑옷 정도? 오케이, 가봅시다 여러분들. 여러분들 여기서 가볍게 레비 갑옷 먹고 그 다음에 용가리 잡아서 용 이도류 먹고 그 다음에 꽃게 잡아가지고 개도끼 딱 먹으면은 오늘 딱 완벽한 하루겠네 얘들아. 레비아탄 잡아서 물검 이도류 얻자. <laughs> 이응이응. 물검 이도류가 어딨어. 야, 근데 저 사람들은 핵인가? 밑에서 막 비비네. 아니면은 그냥 검으로 때리는 건가? 아, 핵이라고? 아, 저기 안에 들어가 있는 애들? 아니, 핵인데 저 사람 나랑 엘리 어떻게 함? 아니, 요즘에 핵도 엘리를 해줘요 여러분들? 어어, 뭐요 뭐요 뭐요. 어야야야, 나 누구 죽였어. 누구요? 꼭. <laughs> 또 나네. <laughs> 예, 다 잡았다 다 잡았다. 체력 20만 남았고요. 자, 레비아탄 갑옷 감사합니다. 잘 먹었습니다. 이제 드래곤 이도류 먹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수고하셨습니다. 박수! 행님 닉네임 좀 알려주세요. 닉네임이요? 차은우요. 농담입니다. 구라예요 이거는. 진짜 농담입니다. 야 잠깐만 얘들아, 그것 좀 테스트해보자. 해적단원이랑 싸울 수 있나 없나. 이 친구가 제 킹피스 해적단원이거든요. 여기 보시면은 제가 옛날에 크루 하나를 만든 게 있어. 그래가지고 그 견문 풀어봐요. 안 때려지잖아요. 아, 현상금 먹으려 그랬는데 아, 까비. <laughs> 엘리 풀면 되지 않냐고? 엘리가 돼 있나? 아, 엘리가 돼 있었네. 자, 갑니다. 안 때려지잖아요. 자, 근처에 떴네 다행히. 용가리는 여러분들 용가리로 잡는 게 제일 편합니다. 오늘의 용가리 이트. 제발 용가리 이도류 나와라. 아, 나 뜨면은 도대체 인챈트를 뭐부터 해야 되지? 아, 이거 좀 고민되는데. 아, 얘들아 인챈트를 뭘 해야 될까? 드래곤 이도류 뜨면은 김칫국을 드링킹.
<laughs> 흡혈인챔 버프 먹어서 피 겁나 많이 찬다고? 아 진짜? 여러분들 흡혈인챔 버프 먹었어요? 나 Z하면 피가 26% 찬다고? 자, 여러분들 수고하셨습니다. 진짜 오늘만을 여러분들 아마 기다리셨을 텐데 드디어 드래곤 이도류가 오늘 뜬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지금까지 드래곤 이도류 멸망전 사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게 주작이지. 인정. 이게 안 뜨네. 이건 뜰만했는데. 자, 보스까지 40초. 지금 용 뜨면 너 계정 준다고? 넌 큰일 났다. 지금 용이다. 이거 100% 용이다 이거. 자, 우리 어떤 시청자분이 계정을 걸었어요. 여기서 용 뜨면은 자기 계정을 준다고 합니다. 나와라 용가리야. 가젤 마스크 딱 껴주고요. 자, 빠르게 수영해서 보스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아, 드래곤 까비. 아, 너무 아쉽다 진짜 여러분들. 아, 아이디 내 거 할 뻔했는데. 아, 아유 그냥 여기서 갑옷이라도 먹어가야겠다 얘들아. 그냥 아, 갑옷 좀 노맛이긴 한데 뭐 어쩌겠어 여러분들. 갑옷이라도 먹어가야죠 여러분들. 확률 1.1%? 아, 너무 쉬운데 진짜. 자, 먹어보겠습니다 갑옷. 여러분들 뜨면 뽀뽀해준다고요? 아이 감사합니다. 갑옷 안 띄우겠습니다. <laughs> 뽀뽀 무시하네. <laughs> Q&A 할 생각 있냐고요? 지금도 가능합니다. 궁금하신 거 있으면은 제가 딱 3개만 대답해드릴게요. 오펜무, 노팬티, 똥 쌀 때 게임에, 아니 유튜브 보고, 몇 센치예요? 겨털이요? 모르겠고. Q&A 끝. 피 60만. 자, 이제 갑옷 뛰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가자. 내가 지금 딜을 한 100만 넣었으니까 얘들아, 이 정도면은 갑옷이 떴죠? 까비. 아, 조금 아까운데 나 조금 솔직히 이건 조금 아까웠다. 아, 일단 책이 나오긴 했는데. 자, 다음 서버. 진짜 보스에서 진짜 나 언제쯤 맛있는 것 좀 먹어보냐 얘들아. 물대검에 꽃게갑 2개로 만족 못하는 동형. 아, 근데 아, 뭔가 그거 2개는 솔직히 좀 아쉬워요 여러분들. 아니면 재료라도 나오던가 그랬으면은 참 좋았을 텐데. 솔직히 보스에서 나오는 모든 아이템을 다 먹어야 되지 않을까 얘들아? 그래서 다 챙겨가야 킹피스 이번 업데이트를 좀 아, 잘 즐겼구나 할 텐데, 아, 이게 무기를 못 먹으면은 좀 아쉬운 부분이긴 해. 유튜버라면 다 먹어야지 인정. 아, 이거 재료라도 나오면 좋겠다. 발톱. 차라리 오늘 발톱 하나에다가 드래곤 등뼈라도 먹으면은 다음번에 발톱 한 개만 구하면 되잖아. 그러면 나쁘지 않거든. 뭐 이거 진주야. 서버 돌아다니면 금방 먹으니까. 아이 참, 이거 쉽지가 않구만. 쉽지가 않아. 아, 진주 미리미리 확인하자고? 어, 나쁘지 않은데 얘들아? 어차피 저희가 드래곤 이도를 만들려면은 어차피 진주도 필요하니까 좀 돌아다니면서 서버에 있으면은 미리미리 확인해서 먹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긴 해. 내 이빨 줄게! 그건 <laughs> 괜찮아요. 보스 4분 남았고용. 아, 백진주 맛없고용. 오케이, 흑진주 맛있고용. 형 배틀패스 검 몇 개 거래가 풀렸대. 아 진짜? 잠깐만 테스트 한 번만 해보자. 노이어서는 원래 풀려있지 않았나 얘들아? 노이어서는 원래 풀려있었던 것 같은데? 잠시만요. 무라마사는 원래 거래가 됐고, 세이버는 이번 업데이트로 거래가 막혔고, 대패검, 어? 야 장미검 얘는 원래 거래 안 됐던 것 같은데 얘들아? 방패검 거래 안 됐잖아. 노이어서는 원래 거래가 됐던 것 같은데? 너 뭔데 수락하냐?
<laughs> 그냥 테스트만 한 건데 자식 수락을 누르네. 너 서버 용이라고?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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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 서버, 용 서버. 자, 용 서버 다녀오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이동 이동 이동. 동영을 부르고 싶다. 형 내 서버 용가리 4분. <laughs> 용가리 뜬 서버는 무조건이지 얘들아. 들어왔다 들어왔다. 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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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 아, 한번 먹어보자 먹어보자. 달달하게 한번 먹어보자. 용 안 떴는데 구라치고 오라고 어그로 끄는데 진짜 용이었네요. 럭키 비키 하잖아. <laughs> 형 나 고등학교 합격했는데 한 번만 읽어주면 소원이 없겠다. 우리 동영 사랑해야. 고등학교 합격한 거 진심으로 축하하고, 중학교 때 공부한 거 비하면 고등학교 때는 더 어려워. 화이팅! 악담하지 말라고. 아니 악담이 아니고요. <laughs> 원래 고등학교가 더 힘들어요 여러분들. 중학교보다. 고등학교보다 또 대학교가 더 힘들고, 대학보다는 또 사회가 더 힘들고, 원래 인생이라는 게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들. 이 힘든 삶 속에 웃을 일 하나만 있으면은 얼마나 좋습니까? 제가 열심히 웃겨드리겠습니다. 또 명원동이. 아 정말 참된 어른이다 얘들아. 혹시 이거 TV로 부모님이랑 같이 제 방송을 보고 계신 어린 친구들 있다면은, 네, 부모님 방금 살짝 감동 먹었다. 저 유튜버 누구니? 빨리 구독하려무나? 아이 어머님 저예요. 아하이 참. 쟤는 왜 날 노리냐? 너 야 방금 용가리 봤지? 뭐 맞짱 한번 뜰까? 뭐 이 자식이 말이야. 어? 어머님 죄송합니다. 저 친구 좀 죽일게요. 뭐야 얘. 들어가시고. 아유. 야 얘들아, 용가리도 나타테 끌려 들어가? 이거 처음 알았네 이거. 원래 보통 변신하면 안 끌려 들어가지 않나? 용가리가 쏙 끌려 들어가네. 형 나 오늘 구리에서 용 떴어. 너 우는 그걸로 끝난 거예요 킹피 우는. 이제 아무것도 안 뜬다. 너 큰일 났다. <laughs> 이분 부럽다고 저주하네. <laughs> 자, 일단은 피 30만 정도 남았고요 여러분들. 과연 여기서 어떤 아이템이 나올지. 갑니다! 갑니다! 따스! 다음 서버, 다음 서버. 여기 맞나? 여기 11분인데? 11분은 조금 애매하긴 해. 여기 3분, 여기 3분. 그렇지, 그렇지. 아주 딱 좋습니다. 자, 여기 3분 남았고, 그러면은 이 타이밍에 저는 화장실 타임 한번 갔다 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야, 보스 누구야? 보스 누구야? 보스 누구야? 드래곤이야? 누구야? 아직도 못 찾았어? 아이 뭐해? <laughs> 내 부섭에 드래곤 떴다고? 형 요것만 찾고 갈게.
형 나 신규 악세랑 무기 3강 다 찍었당 부럽지 키키키키키웃.
차단하겠습니다. <laughs> 부럽네요. 우리 동왕은 할 수 없는 게 아니라 그냥 못하는 거임. <laughs> 안 하는 거야, 안 하는 거. 이게 원래 여러분들 이렇게 오랫동안 못 찾다가 한번 딱 찾았을 때 그때의 그 감동, 설렘, 웅장함 그런 게 있잖아요. 근데 너무 빨리빨리 다 해버리잖아요. 그러면은 그 웅장함이 없어. 혹시 입만 털 줄 아시는지. <laughs> 이번에 크리스마스 업데이트 예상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러분들. 한랏 그냥 슈퍼 너프 먹이고 그 다음에 크리스마스 낫 나옵니다. 크낫. 이 영상은 성지가 될 겁니다. 아, 왜 보스가 안 나오냐 얘들아. 야, 그냥 내 부섭이나 잡으러 갈까? 보스가 너무 안 나오는데? 그래. 내 부섭이나 가자. 형 액마 있어? 액마 재탕 이제 안 한대. 액마 없는데요? 놀리시는 건가요? 저 놀리면 가만히 있지 않겠습니다. 가만히 있지 않고 나만 있을 겁니다. 와 재밌다.
오, 용가리 용가리 용가리. 얘들아 얘들아, 여기로 들어와. 용 한 마리만 잡자 다같이. 솔직히 피식했음. <laughs> 봤지? 님들 다 엘리 주세요. L 받기 싫은데요? 그러면은 L 말고 E나 K나 뭐 B 이런 걸로 받으시면 되겠네요. 껄껄. 차단 받겠습니다. <laughs> 껄껄. 오케이, 딜 많이 넣고. 다 엘리 받았다. 아, 자, 여기서 뜨면 좋겠다. 아, 나 오늘 드래곤만 4마리째다. 아, 그냥 재료라도 하나 나오면 좋겠다. 재료라도 나와가지고 차라리 그냥 내가 못 얻어도 되니까 재료라도 나와서 내가 만드는 걸로 가도 나쁘지 않을 것 같긴 해 솔직히. 그냥 얻는 거는 좀 욕심일 수도 있어. 그냥 재료라도 나와라. 재료는 확률 높잖아. 4.4%잖아. 아니 뭐 어떻게 4.4%가 안 나오는 거야 진짜로. 4.4%는 나올만 하잖아. 라는 내용의 소설 추천 좀. <laughs> 뭔 소리예요? 어? 잠깐만. 드래곤 발톱? 드래곤 뼈? 드래곤 이도류까지? 세 개가 한꺼번에 나온다면? 그러면 평생 운 다 씀. <laughs> 진짜 모르는 거야. 진짜 모르는 거야. 앞으로 인생이 어떻게 될지 여러분들 모르는 겁니다. 여러분들 로또 당첨 안 될 것 같나요? 아니요. 세상에 누군가는 로또를 당첨해갑니다. 그 로또 당첨자가 되지 말라는 법 있습니까 여러분들? 간다. 오케이. 까비. 아...